자, 안녕하세요. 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이엔셀 같이 말씀드릴 건데요. 이엔셀이 최근에 급락이 12월 달까지 나왔다가 12,100원에서 급등이 지금 한번 나왔죠. 그 뒤로 지금 주가가 어느 정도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 제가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우리가 이엔셀을 더 갖고 가도 될지, 그리고 앞으로 오른다면 어디까지 오르고 이엔셀이 왜 삼성과 큰 연관이 있는지까지 같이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자, 일단 이엔셀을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바이오 기업이고요. 최근에 20억 규모의 CDMO 관련된 회사와 지금 계약을 맺었고 이번 연도 말까지 계획이 되어 있는 상태죠. 이거에 대한 기사를 여러분께서 아마 보셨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보시면 이엔셀이 지금 국내 바이오 기업과 20억 규모의 CDMO 계약을 체결했다, 뭐 이렇게 나오면서 지금 결론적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계약건이 나오고 있죠. 최근에는 글로벌 회사도 분명히 있었고 이엔셀이 이런 식으로 지금 많은 기업과 위탁 계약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직까지도 이엔셀이 공모가 아래로 거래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엔셀이 공모가가 15,300원이죠. 하지만 중요한 거는요, 이 기존 주주의 이 평균 단가가 생각보다 높다라는 거예요. 보통 공모주가 있으면요, 이 공모주에 따라서 이 공모가가 결정이 되는데 기존 주주들은 보통 공모가보다 낮은 평단가를 갖고 있는 게 보통적이죠. 하지만 이엔셀은 달라요. 여기 보시면 기타 기존 주주가 한 달짜리 보호예수 물량들이 풀렸는데 이 물량들이 분명히 풀렸으면 분명히 얘들은 팔기 바빴겠죠. 하지만 얘들은 못 팔았어요. 왜 그러냐면 얘들이 가져갔던 유상증자를 참가했던 이 가격은 22,000원에서 23,000원 이 사이였단 말이에요. 자, 결론적으로 공모가보다 훨씬 비싼 가격에 얘들이 이렇게 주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기존 주주의 매도 물량이 나오기 어렵다는 거죠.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물량 빼고 앞으로 풀리는 물량들이 더 이상 없다라는 거예요. 대표의 지분도 5년 동안 묶여 있고요. 그리고 2년 동안 묶여 있는 사모펀드의 물량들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앞으로 풀릴 만한 물량들 해봐야 이제 1년짜리 물량밖에 없고 6개월짜리 봐봐야 지금 수요예측 기관액분 400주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본다라고 하면 결론적으로 이엔셀을 우리가 이제는 길게 투자를 해도 생각보다 괜찮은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다라는 거죠. 그래서 차트로 돌아가면 사실 지금 여기서 급등이 한번 나오면서 19,000원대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큰 하락이 한번 나왔고, 그 뒤로 지금 다시 한번 어느 정도 올라가려고 하는 지지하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께서 이 하락에 대해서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이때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상승이 나왔고 이때 거의 상한가를 찍었죠. 그리고서 상한가를 찍고 그 다음날에 폭등이 한번 나왔다가 하락이 나오고 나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분명 이거는 우리가 건전한 조정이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공모가보다 약간 위기긴 하지만 대부분의 주주들의 평균 단가보다는 훨씬 미치기 때문에 투매 물량도 나오기가 어렵다. 이것들을 여러분 아신다라고 하면 지금 여기서는 여러분께서 물량들을 모아가셔야 되는 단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다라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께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내가 지금 매도 타점과 매수 타점들 다시 한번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번호 보이시죠? 010-7771-4432로 여기다 여러분께서 이엔셀 남겨놓으시면요, 문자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엔셀을 매수하거나 매도할 때 여러분들한테 문자 알림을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엔셀 관련된 뉴스들이나 각종 시황 같은 게 나온다라고 하면 여러분들한테 바로 문자로 알림을 보내드릴 거예요. 한마디로 이엔셀이 최근에 이 CDMO 관련된 20억 규모의 투자 관련된 공시도 분명히 나왔고, 그때 제가 여러분한테 반드시 지금 매수하세요라고 문자 알림을 보내드렸죠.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한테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하면 될지 뉴스와 함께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제 문자 무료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엔셀이라고 제 번호로 문자로 남겨놓으세요. 어차피 모두 다 무료고요. 저는 따로 여러분한테 리딩방 들어와야 정보를 준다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여러분한테 문자를 쏴드릴 거니까 여러분께서 그 문자를 받고 판단 자유롭게 해서 매수 매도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저는 차트로 돌아간다라고 하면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저점을 잡았다라고 해서 지금 매도 버튼에 손가락 올리시는 분들도 꽤나 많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분명히 아셔야 돼요. 지금 여기서 버티면 다시 한번 여기 23,000원에서 25,000원 이 사이까지는 쉽게 올릴 거라는 거죠. 왜요? 이때 기존 주주의 물량들이 여기 평균 단가에 몰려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엔셀은 최근에 이제 공모를 했던 종목이랑 조금 다르게 여러분께서 접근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한마디로 기존 주주의 물량들이 평균 단가가 훨씬 높기 때문에 얘들은 쉽게 매도를 하지 못한다. 한마디로 exit하는 물량들이 그렇게 쉽게 나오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수급들을 보여드리면 거래량이 최근에 많이 터졌던 날 위주로 좀 볼까요? 보시면 어때요? 개인들 이때 다시 한번 고점 온 줄 알고 매도를 했죠. 그리고 외인들도 다시 한번 매도를 했고 이날 엄청난 매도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이때 주가가 밀렸어요. 하지만 그 뒤로 다시 한번 수급들이 각종 주체에서 들어오면서요, 나름적으로 좋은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엔셀을 지금 보시면 특정 주체가 매도하는 게 눈에 띄게 나오지 않고 균형이 이루어지면서 지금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한마디로 순매수가 많다라는 의미겠죠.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이엔셀이 조만간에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찍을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절대적으로 털리는 것보다는 물량들을 열심히 모아 가셔야 되겠고, 그리고 급등이 나올 때 이제 여러분께서 여기 구간에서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여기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갖고 가도 상관이 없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분명히 이 10월달 전후로 해서 매수하셨던 분들이 꽤나 많다는 거죠. 자, 이분들은 결국에 여기 오면 본절 수준이 올 건데, 그러면 일단 여러분께서 여기서는 어느 정도 비중을 최대한 줄이셔서 리스크를 줄이셔야 된다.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서 저항을 맞고 내려갈 때 다시 한번 매수를 진행을 하셔서 다시 한번 여러분께서 물량들을 다시 한번 저점에서 잡으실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자, 또 한번 제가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이엔셀은 다른 바이오 기업과 다르게요. 이거는 삼성이 묻어 있어요. 왜냐하면 이 대표가 삼성병원의 이제 과장이었죠. 그 사람이 지금 이렇게 나와서 따로 연구 지금 회사를 차렸고 그게 바로 이엔셀이에요. 근데 이엔셀이 지금 메인으로 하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가 바로 삼성 가문의 이 유전병도 다시 한번 지금 임상시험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엔셀이 왜 삼성과 이렇게 밀접한 연관이 있는지도 여러분께서 아셔야 되고요. 결론적으로 삼성이 묻어 있다라고 하는 거는 나중에 이 재료가 터지면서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즉, 한 번은 여기서 저항을 맞되 다시 한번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도 이 고점을 갱신하는 흐름들이 분명히 나올 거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엔셀을 반드시 이번에 전략적으로 잘 챙겨 가셔야 된다. 즉, 상승분은 여러분께서 최대한 가져가되 이번에 저항이 맞는 구간에서는 팔아서 최대한 리스크를 관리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할지 감이 안 온다. 만약에 매도 매수 타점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로 이엔셀이라고 문자를 남겨놓으세요. 아셨죠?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